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오늘도 그 위탁품 가지고 공부해 볼 건데요. 아, 참 난이 정말 갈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입니다. 어, 뭐 하긴 해야 되겠는데 자신은 없고 뭐 그런 품목들도 있어요. 다소 좀 고가의 그 명명품 같은 것도 있고요. 고가의 무명품도 있고 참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은 될 것 같아요. 음, 기대하시고 한번 천천히 가보시죠. 일 번은 이건 뭐 기업이라 할까요? 기업 입변이라 할까요? 이게 생김부터가 어, 막 휘고 뭐 꼬이고 뭐 이런 건 기업이라 해야 되죠. 근데 원체 입이 대단하고 그래가지고, 아, 근데 요건 뭐 이게, 이게 신화가 어떻게 나올까 궁금해요. 저 안에 붙긴 붙었어요, 신화가. 근데 이거 정상으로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. 근데 기업은 아닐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, 아, 입, 입은 굉장히 빳빳한 게, 어, 이거 저기 이거, 아, 이거 잘못하면 상처 날 것 같아요. 우스갯소리고요. 아, 요 입변, 어, 기업으로 요렇게 계속 가면, 가주면은, 어, 오히려 원예성도 좀 있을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꼬이고 뭐 휘고 뭐 그러는 게 약간 산반성이 있어서 그렇다는데, 만약에 또 산반이 나오면 또, 또 대단한 친구가 될 수도 있는데, 어쨌든 그거 다 무시하고, 음, 요 입변 일 번 입변 오만 원 갈게요. 어, 그리고 이 번은 서산반인데요. 신화가 되게 이쁘게 맑게 나왔어요. 어, 근데 미리 말씀드려야 될 거는 이 뒤쪽 뿌리는 좀 약할 것 같아요. 없는 부분도 있고 벌브 쪽은 뿌리가 없을 것 같고요. 음, 요 난 잎을 보면은 요쪽 벌브는 좀 뿌리가 아주 부실할 것 같고요. 어, 그렇지만 이, 이분 대단한 후육질이네요. 그리고 신화 나온 저 색감 보면은 맑게 아주 밝게 그렇게 나온 신화. 어, 뒤쪽 거는 가격에 반영 안 시킬게요. 뭐 두 쪽에 신화 달렸다고 봐도 되는데요. 아, 세 촉, 요, 저 작년 촉이 좀 못 커가지고 촉수는 세 촉에 이 뒤에 이거, 이거 빼도 칠만 원 갈게요. 이 번 서산반 칠만 원이고요. 삼 번이 조금 애매한 개체예요.
어, 저한테 주실 때는 호피반이라고 주셨거든요. 팻말을 보니까 서반이네요. 어, 요로, 요걸 보면은 호피반이 맞을 것 같아요. 호피반이 맞을 것 같은데, 지금 이 신화에도 이제 지금 색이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. 근데 경계가 어떻게 생길지, 단절로 이렇게 딱 생기면 당연히 호피반일 텐데, 지금 상태로 보면 서반이 맞을 것 같고요. 서반이 나와서 요런 식으로 소멸되고 요렇게 남는다. 그럴 수도 있겠죠. 여기 요런데 요렇게요. 음, 까닥지인데요. 음, 이거를 저한테 위탁품으로 주신 유일한 이유가 세엽이라고 주셔서, 세엽. 좀 광엽을 키우고 싶으신가 봐요. 음. 요것도 저기 좀 애매하니까 요 서반인지 호피반인지 요것도 칠만 원 갈게요. 어, 그리고 사 번은 소, 소심이라고 했죠. 소심. 산반이 나왔어요. 산반이 나왔는데, 어, 산반 소심이었대요. 산반 소심. 어, 그리고 이제 구쪽에는 나왔다 소멸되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, 소심은 확실한데 산반이 들어갈 때가 있고 안 들어갈 때가 있고 그렇다고 해요. 난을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산반은 들락 날락한다 뭐 그거 아시죠? 고정이 잘 안 되는 꽃이 특히 그런 경우 아마 이게 그런 친구인가 봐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소심은 확실한데 산반 소심이 될 때는 어떤 때는 되고 어떤 때는 안 되고 그런다. 뭐 그런 말씀이에요. 그래서 그거 감안해서 음, 요거는 칠만 원 갈게요. 두 촉의 신화 요렇게 산반 잘 나왔으니까 요런 쪽에서 붙어주면은 산반 소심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 해보는 거고요. 오 번도 사 번과 같은 산반 소심이에요. 음, 분주를 한 게 아니고 합식을 해 놓으셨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이게 또 요 정도 소심인데 산반이 들락날락하는 산반 소심이다. 이거 합쳐서 하면은 그래도 꽉 가격이 꽤 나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분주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쏟았더니 다행히 합식을 해 놓으신 거더라고요. 음, 오 번은 세 쪽의 신화 하나죠. 세 쪽의 신화 하나. 사 번하고 형평성 맞추려면 천장 십만 원 가야 되겠네요. 그죠? 예, 오 번 산반 소심은 십만 원입니다. 음, 그리고 육 번은 수정중투입니다. 확대 안 하고 그냥 보여드릴게요. 저 초상엽 떡잎에는 무늬가 대단하네요. 음, 작년 건데 저 정도면은 괜찮겠죠? 음, 그리고 속장에도 무늬가 나오는 거네요. 그죠? 나왔다 이 정도로 소멸되고. 음, 신화 쪽에도 지금 저 들어있잖아요. 그죠? 여기, 여기요. 저 들어있고, 그쪽에는 이제 소멸되고 이렇게 테두리로 이렇게 그런 식으로 남았겠죠. 어, 초상엽은 그쪽도 많이 잘 남아있네요. 아, 얼마 전에 그 보니까 이 수정중투에서 기가 막힌 꽃이 펴가지고 수정중투를 저는 좀 다시 보게 됐는데, 이상하게 이제 기와가 인기가 없어지면서 수정의 중투에서 피면은 뭐 기와 피지 않겠나, 뭐 그래서 수정중투도 역시 인기가 없어졌어요. 그렇지만 이거는 여느 수정중투보다는 좀 대우를 받을 것 같은데요. 어, 참고로 만약에, 어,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육 번은 이십만 원 갈 거예요. 이십만 원 가는데, 어, 이거 예사 수정중투가 아니에요. 일반 수정중투가 아닌 것 같아요. 음, 그쪽에 다, 여기도 그쪽에 많이 남았네요. 저, 그죠? 음, 잎도 좋고요. 요 수정중투 이십만 원 갈게요. 음, 그리고 칠 번은 청포입니다. 아, 요건 위탁자께서, 어, 전시회 대비용으로 한번 길러보려고 하시다가 에이, 청포 정도는 하고서 이제 내주신 거예요. 음, 저한테 이제 위탁 판매를 하시기 시작하신 지 얼마, 이제 요번 이제 두 번째 주시는 거예요. 지난번 스물여섯 개하고 요번 오늘 나온 거 이건데, 어, 청포는 아시죠? 복륜 복색화. 등록될 때 사진은 좀 어떻게 보면 형편없었어요. 근데 이제 그 뒤에 이제 배양 실력이 좋아지면서, 어, 아주 좋은 풍만한 화형의, 음, 복륜 그 복색 그 무늬도 훨씬 더 좀 좋아진. 그래서 이 청포가 또 은근히 또 괜찮겠다 싶어서 꽤 저기를 하셨었나 본데요. 그래도 뭐 복색의 한계가 있잖아요. 복륜 복색이 됐던 중투 복색이 됐던 어마어마한 태억선이 딱 가서 꼼짝 마라 해가지고 촉당 삼만 원을 넘어가기가 어렵잖아요. 다 거의 그 이하잖아요. 웬만한 거는. 물론 희소성이 있고 그런 거는 훨씬 더 많이 나가는 것도 있죠. 어. 아, 칠 번 청포는 십만 원 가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팔 번은 홍송이에요. 음, 그래도 이것도 또, 어, 저곡토로 덮여있길래 한번 쏟아봤어요. 그랬더니 뿌리가 잘 내렸네요. 그죠? 아주 새 뿌리가 뽀얗게 잘 내렸어요. 근데 이상하게 홍송은 대체적으로 저, 저도 몇 번 이 홍송을 소개시켜 드려 봤어요. 근데 다 이렇게 새엽이에요. 새엽의 명화, 명화는 새엽이다. 뭐 그런 얘기를 아주 뭐 이 친구가 더 그러는 거 아니라 하여간 이상하게 이 홍송은 제가 취급한 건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약해요. 잘 키우신 분들 좀 넓어지게도 키우실 수 있겠죠? 음, 그러니까 이제 뭐 요런 거니까 이 홍송이란 꽃이 홍화소심인데 정말 꽃 좋더라고요. 화형 좋고. 근데 이제 잎이 요런 게 좀 흠인 것 같은데 그래도 뭐 꾸준히 홍송 인기 있어요. 꽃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촉당 뭐 작 좋은 건 한 촉당 십만 원씩은 충분히 가죠. 이것도 두 촉에 신화 붙은 건데, 음, 뿌리도 완전하진 않고 그러니까 촉수 많아도 십오만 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 번은 대홍보인데요. 이분 대단히 좋아요. 그리고 고가에 사셨었나 봐요. 어, 근데 이제 대홍보도 이제 가격이 좀 많이 내렸죠. 그래도, 어, 웬만한 건 촉당 한 십오 정도는 가지 않나요? 좋은 건 뭐 더, 자기 좋은 건 더 한데 이것도 키도 크고 신화도 잘 나왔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요거는 뿌리를 보여드리는 게 뿌리가 좀 애매해요. 병증이 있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이제 난을 잘 기르시는 분들, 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그냥 반납을 하려고 하다가 위탁자분께서 아이고 제가 드린 거는 어떻게든지 처리해 주세요 뭐 해서 그렇게 주셨는데, 음, 또 그리고 이제 이 대홍보 정도면 원래 명품이잖아요. 홍화, 홍화 대홍보 원래 명품인데 이거 정도면 병증이 있어도 치료해 가시면서 잘 기르실 수 있는 분 계실 것 같아요. 어, 저쪽에 저 철사 있네 보이는 부분 보면 저 근부병 비슷한 게 있는 것 같거든요. 음, 그거 감안해서요. 요 대홍보 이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십만 원에 이제 배양하실 자신이 계신 분들은 이십만 원에 갖다 길러서 잘 하시면은 자기 괜찮으니까, 음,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시세보다 훨씬 저렴하니까. 어, 근데 이제 뿌리가 좀 걸려서 미리 완전히, 음, 화장토만 거둔 정도 아니고 완전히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참고하시고요. 배양에 자신 있는 분들 연락 주십시오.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십 번. 십 번은 이게 황수정이네요. 황수정. 황수정이면 황두화잖아요. 황화두화. 황화두화인데, 아, 참. 이게 애매해요.
매매 사례가 전혀 없더라고요. 원래 그렇겠죠. 뭐 그 저기 그 등록할 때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아우 형광색의 그 뭐 화판이 뭐 하면서 오리지널 황화, 제대로 된 황화라라는데 거기에 두화잖아요. 근데 그 등록 사진에 올라있는 잎을 보니까 그건 완전히 뭐 대단한 잎이던데, 이 잎을 보고서 이게 황수정 잎이 맞나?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쇠엽이고 좀 하작이고 초라해서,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이 철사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뿌리도 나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, 뿌리는 쏟아보니까 그런 대로 잘 내렸고 뿌리가 흠은 되긴 되겠지만 뿌리 때문에 좀 뭐 세력을 받으려면 좀 걸릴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제 저 철사를 뿌리를 감은 게 아니고 어떻게 흔들리지 말라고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것 같거든요. 음, 그런데 문제는 이게 가격이겠죠. 매매 사례가 있으면 되는데, 그리고 이게 이제 황수정 그렇다면은 이게 꽤 고가라는 얘기거든요. 음, 그리고 이제 고가가 되려면은 유전자 검사증이 있으면 좋겠고, 근데 이제 가격도 결정 못한 데서 유전자 검사를 의뢰하기도 좀 그렇고요. 참 애매해요. 그래서 이제 이 황수정을 어, 거래해 보신 분들이 계시면은, 어, 한번 연락을 주셔서 저한테 좀 알려주시고, 어, 그러면서 이제 좀 적당한 가격에 원하시는 가격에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. 음, 뿌리 상태가 좀 부실하고 또 매매 사례가 없어서 가격 결-, 결정하기가 좀 어렵고, 어, 혹시라도 또 고가의 거래가 돼야 된다면 유전자 검사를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죠? 참 황수정 좀 골치가 아픕니다. 황수정에 대한 정보가 충분하신 분들은 연락 좀 주셔요. 기다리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좀 나-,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으면 더 좋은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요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하이라이트로 전혀 손색이 없는, 이건 뭐 입변 산반이라면 될까요? 아주 고가에 사셨대요. 어, 근데 확실히 명품이긴 명품인 것 같아요. 특히 요 초상엽 보면은, 너 저로 비켜. 요 초상엽 보면요, 잎이 진짜 잘생겼는데 무늬가 소멸이 안 되고 저렇게 남는 건가 봐요.
근데 올 신화는 좀 더 발전했죠. 근데 제가 한번 제안을 드려봤어요. 뭐 안 팔려도 할 수 없고요. 뭐 그렇게 저기 하셔야 되고, 이제 가격이 많이 내렸으니까, 음, 이 신화 포함해서 산 가격에 주시면 어때요? 어떤 분한테 그렇게 드리면 안 될까요? 그렇게 한번 해보니까 한번 해보시라고. 그래서 이 신화, 이 잘 나온 신화 포함해서 오십에, 그리고 안 팔리면 그냥 가져오셔요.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좀 억지로 제가 이건 좀 한번 해보자 하고서 제가 억지로 좀 달라고 해서 가져온 난이에요. 어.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투자할 때 잘 생각을 해서 하셔야 돼요. 어. 아, 이거 보통 사람 홀리게 할 만한 난이에요. 그렇잖아요, 그죠? 잎도 배불뛰기에다가 길지도 않고 이렇게 잘 남는데 또 신화 잘 나왔죠. 이거보다 더 화려하게 나왔었나 봐요. 어, 좀 더 화려하게 나왔을 때 그때 하면 좀 더 쉽게 팔 수 있었을지 모르겠다, 뭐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하시더라고요. 하여간 뭐 어쨌든 뭐 때가 때인 만큼 뭐 가격은 뭐 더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보시고, 어, 이 신화값 안 받겠다고 본전만 하면 좋겠다고 해서 오십에 저한테 의뢰하셨어요. 어, 안 팔리면 뭐 도로 갖다 드릴 수밖에 없는 그런 난이에요. 어, 그래서 투자할 때 그런 거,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잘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이거 사서 구입해서 신화 받아서 하면 좀 증식이 되면서 좀 뭐가 자산, 가치가 좀 올라가겠다 해서 한 건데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안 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. 아니 대부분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대신에 촉수 늘려나가는 거 가지고 오히려 재테크 개념으로 가실 수 있는 건데, 요건 그렇게 하기에는 조금 전에 이제 세척이니까 이제 조금 더 가을에 대해서 요거 뭐 한쪽 띄어서 내년에 또 요게 촉 받고 요거도 촉 받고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재테크를 해 나가면 꽤 괜찮을 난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자, 오늘 정말 힘들었어요, 저. 여러분들 보시기도 그러지 않으셨나요? 음, 하여간 뭐 좀 요구하며 특히 저기 대홍보 같은 거 좀 어떻게 새로운 주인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제가 너무 까탈스러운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근데 좀 트집을 잡힐 만한 거기 때문에 미리 사전에 다 알려드리고 그렇게 한 거고, 어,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전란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